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기네스북에도 등재됐던 한 사람이 저지른 대량살인 광란의 살인극 우순경 총기 난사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미국 콜로라도에서 한국인 살인마 이름을 딴 하드코어 펑크 밴드가 결성됩니다. 밴드 이름은 비유엠케이오엠 범곤이었죠. 이 년 전 구십 명의 사상자를 낸 대량살인범 우범곤의 이름을 딴 것이었습니다. 대량살인범이란 한 사람이 고의적으로 두 사람 이상을 한 번에 살해한 경우를 말합니다. 우범곤은 범행 당시 경찰관의 신분으로 사망 오십육 명, 부상 삼십사 명, 총 구십 명의 사상자를 냈으며 국내뿐 아니라 총기가 허용돼 있는 해외에서도 전례가 없는 최악의 총기 난사 사건 피해로 꼽히죠. 사건의 시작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한낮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순경으로 일하던 이십칠 세 우범곤은 저녁 근무를 위해 오후 열두 시경 집으로 돌아와 점심을 먹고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잠든 우범곤 가슴팍에 파리가 앉자 동거녀 전양이 손바닥으로 가슴을 찰싹 내리쳤죠. 이 때문에 잠에서 깬 우범곤은 자신을 무시했다고 격분하며 전양과 심하게 말다툼을 하게 됩니다. 오후 네 시경 우범곤은 분노한 상태로 지서, 지금 말로 파출소로 가서 소주 두 병을 마셨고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경 만취한 상태로 돌아와 전양을 무참히 폭행하기 시작했죠. 비명을 듣고 달려온 이웃들이 말리자 상대를 가리지 않고 마구잡이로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한참 난동을 부린 뒤 지서로 돌아간 우범곤은 육군 방위병들과 다시 술을 마시기 시작했죠. 이때 우범곤에게 폭행당한 이웃 주민의 아들을 비롯한 폭행 피해자들이 지서로 몰려와 경찰이 왜 사람을 때리냐고 거세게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이웃들이 지서까지 쫓아온 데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죠. 우범곤이 행패를 부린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거든요. 우범곤은 술만 마셨다면 아무에게나 쌍욕을 하고 기물을 때려 부수거나 폭행하는 등 문제를 일으켜 마을 내에서 미친 호랑이라고 불리고 있었습니다. 우범곤의 폭력적인 성향 기저에는 극심한 패배감과 열등감이 자리 잡고 있었죠. 우범곤은 부산 출신으로 경찰관의 사남 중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뒤 가세가 기울면서 넉넉하지 못한 형편 속에 성장했죠. 학업 성적은 꼴찌에서 일, 이 등을 다툴 정도로 안 좋았고 비틀린 인성과 폭력적 성향으로 늘 시비를 몰고 다녔습니다. 어디를 가나 문제아 취급을 받았지만 해병대에서 군 복무하는 동안 사격에 남다른 재능을 인정받으며 특등 사수가 되었고 자신감을 얻은 우범곤은 아버지와 같은 경찰관이 되었죠. 우범곤은 천구백팔십일 년 사월부터 백일 경비단에 소속돼 청와대 경호를 맡으며 소위 말하는 잘나가는 인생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잠시 팔 개월 만에 심한 주벽과 난폭한 성격이 문제가 되어 근무 부적격자 판정을 받고 징계성 전출을 받죠. 우범곤이 발령받은 의령군은 경상남도에서 가장 인구가 적은 고장 중 하나이고 그 중에서도 북류면은 의령에서도 가장 외진 지역에 속합니다. 청와대 출신에서 하루아침에 외딴 시골 지서 순경으로 신분이 뒤바뀐 우범곤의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컸죠. 이런 상황에서 보내는 일상이 평온할 리 없었고 가뜩이나 심했던 열등감과 폭력 성향은 나날이 심각해졌습니다. 정근온 우범곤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여자를 찾아다니는 것이었죠. 국립우체국에서 전화 교환수로 일하던 전은숙 씨에게 반해 쫓아다녔지만 거절당합니다. 그러다 다음해 이월 팔일부터 이웃집에 살던 전양과 교제를 시작했죠. 전양의 가족들은 두 사람의 교제를 극렬하게 반대했는데 가난한 형편도 문제였지만 가장 심각한 건 술만 먹었다면 인사불성되는 주사였습니다. 하지만 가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약 한 달 뒤인 삼월 구일부터 동거에 들어가죠. 전양의 부모는 결혼한 뒤 함께 살아도 늦지 않는다며 말렸습니다. 하지만 우범곤은 지금같이 안 살면 안 된다고 생각했죠. 우범곤은 당시 말단 순경 계급으로 월급도 적었고 모아둔 돈도 없었으니까요. 만약 교제하다가 현실을 알게 되면 여자가 떠날 것 같았겠죠. 그래서 결혼식은 가을로 미루고 당장 혼인신고부터 하겠다고 고집했습니다. 본인이 우겨서 시작한 동거이지만 가뜩이나 가난으로 인한 열등감이 심했던 우범곤은 결혼식도 올리기 전에 여자 집에 얹혀 살게 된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자격지심에 시달렸죠. 억눌린 감정이 내면에 쌓이면서 작은 자극에도 쉽게 폭발하는 시한폭탄 같은 상태가 되었고, 그리고 동거녀를 폭행한 사건 당일 최악의 형태로 폭발하고 맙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눈이 뒤집힌 우범곤은 오후 아홉 시 사십 분경 지서의 무기고에 난입해 카빈 소총 두 정과 실탄 백이십구 발, 수류탄 여섯 발을 챙겼습니다. 그리고 지서 앞을 지나가던 행인을 향해 총을 난사하죠. 하룻밤 사이 오십육 명이 죽고 서른네 명이 다친 이른바 우순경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우범곤은 첫 번째 범행을 저지르고 마을 재래시장으로 내려가 늦은 시각 장을 보러 나온 마을 주명 세 명을 사살하죠. 간첩이 나타났으니 모두 나와보라고 소리를 질러 사람들을 유인한 뒤 보이는 족족 조준 사격했습니다. 이후 곧바로 국립 우체국으로 달려가죠. 전화가 거의 없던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농촌에서 우체국은 외부로 연락을 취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였습니다. 이를 알고 있던 우범곤은 통신망을 차단할 목적으로 우체국에 있던 사람들을 처리했죠. 그렇게 전화교환수 두 명과 숙직 중이던 집배원 한 명을 살해 후 자리를 떠났는데, 총상을 입고 사경을 헤매던 전은숙 씨가 숨지기 직전 마을 이장집의 행정전화와 의령 우체국 간 코드를 연결해놓은 덕분에 후에 신고 전화가 연결될 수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죠. 살해된 전은숙 씨는 우범곤이 반에 쫓아다녔던 바로 그 여성이었고요. 마을이 외부로부터 완전히 고립되었다고 생각한 우범곤은 이때부터 토곡리, 압곡리, 운계리, 평촌리 네 개 마을을 휩쓸며 불 켜진 집마다 찾아 들어가 살해극을 시작했습니다. 살해 과정을 타임라인별로 정리해보면 판단력을 잃은 심신미약 상태라고 볼 수 없을 만큼 치밀하고 교활했죠. 우범곤은 오후 열 시 오십 분경 평촌리의 한 상갓집에 난입해 문상 왔다고 말하고는 부의금 삼천 원을 내고 문상객들과 어울려 십여 분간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마구 욕설을 하며 행패를 부리기 시작했는데 보다 못한 상주의 가족이 나서 만류하자 이에 격분하며 총을 난사해 상주 일가족을 비롯해 스물세 명을 살해했죠. 이후 피바다가 된 현장을 떠나려다가 어디선가 갓난아기 울음소리가 들리자 되돌아와 아직 안 죽은 게 있어라며 아기가 있는 곳을 찾아 헤맸고 끝내 갓난아기까지 찾아내 쏘아 죽이고 달아났습니다. 차마 사람이 한 짓이라고는 믿기 힘든 우범곤의 범행 행각은 상갓집 현장에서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생존자 이씨의 증언에 의해 밝혀지게 되었죠. 우범곤이 총기를 난사하고 다니는 동안 한 택시기사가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빨리 불을 끄라고, 지금 불을 끄지 않으면 죽는다고 목숨을 걸고 위험을 알린 덕분에 가까스로 화를 면한 집도 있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택시기사는 우범곤에게 살해된 채 발견되었고요. 마을에서 살인기에 의한 광란의 참극이 벌어질 동안 주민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경찰은 어디에 있었던 걸까요? 국류지서는 전국에서 규모가 가장 작은 지서 중 하나로 당시 네 명이 근무 중이었습니다. 그중 지서장과 차석은 마을 유지에게 온천 접대를 받고 있었고 오후 열 시를 조금 넘긴 시각에 마을로 돌아왔죠. 우범곤의 범행 사실을 전달받은 이들은 당시 현장에 자신들이 없어서 다행이라고 가슴을 쓸어내리며 소총의 실탄을 장전해 밖으로 나섰습니다. 그런데 범인 검거에 나선 게 아니라 우범곤이 이동한 동선 반대 방향으로 향했죠. 즉 출동한 게 아니라 도망친 셈입니다. 이후 밝혀진 사실이지만 사건 당일 오후 열 시 삼십 분경 국류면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의령경찰서에 이미 첫 번째 신고가 접수된 상태였습니다. 한 주민이 총성을 듣고 이장집으로 가 신고를 했고 국류우체국에서 살해된 전화교환수 전은숙 씨가 죽기 직전 코드 연결을 해두어 제대로 신고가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경찰은 신고를 받고도 바로 출동하지 않았습니다. 무기고 열쇠를 가지고 있는 직원이 술을 마시러 가는 바람에 출동이 한 시간이나 지체되었거든요. 의령경찰서 소속 전투경찰 순경 서른 명은 자정 무렵이 되어서야 마을 입구에 도착했지만 총에 맞는 게 두려워 마을 초입의 다리 아래로 숨었고요. 경찰 측은 숨은 게 아니라 매복했던 것이라고 변명했으나 주민들이 실시간으로 총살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장에 진입하지 않고 대기만 했다는 정황을 봐서는 매복으로 보기 힘들죠. 당시는 간첩사건에 대비해 지서에서 마을 스피커로 경보 사이렌을 울리면 대피하도록 주민 대상 훈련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국류지서 맞은편에 면사무소가 있었기에 만약 처음 신고가 접수되었던 열 시 삼십 분경 즉시 경보 방송을 발령하였다면 적어도 상가집 참사는 막을 수 있었을 것이고 어쩌면 희생자의 절반 이상을 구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경찰은 두 시간 넘게 들리던 총소리가 멈춘 후 오전 세 시 삼십 분경 마을에 진입했습니다. 이때는 우범곤이 산속에 숨어있다가 다시 평촌리로 내려와 서씨 집에서 일가족 다섯 명을 인질로 잡고 있는 상태였죠. 경찰의 불빛을 발견한 인질들은 이제 살았다며 안심했지만 우범곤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살기 등등한 눈빛으로 인질들을 쏘아보고 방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수류탄을 터뜨려 자폭하죠. 죽는 순간까지도 인질들의 목숨을 앗아가려 한 것입니다. 여섯 시간에 걸친 살육은 무려 구십 명의 사상자를 낸 다음에야 끝이 났습니다. 총든 살인기가 백이십 발을 주민들에게 쏘고 다닐 동안 경찰의 총에서는 단 한 발도 발사되지 않았죠. 어쩌면 막을 수 있었던 우순경 총기난사 사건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